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이요, 대박. 자기 인스타에 올라가겠네, 언젠간. 술 취할 때.
대꼬리가 있어서 신기했어.
미쳤어, 미쳤어.
아,
와, 눈 진짜 많이 왔다. 와.
아쉽게도 계란이 없어요. 물은 지금 끓고 있고요.
계란은 없는 이 슬픔.
이시라 이시라.
파를 오지게 좀 넣어줄게요.
감사합니다.
완성.
우와.
와.
일본면.
맛있어?
아, 질깁니다.
괜찮아?
해장이 되는 것 같다.
좀 해장이 돼.
어. 내가 작은 그릇이잖아.
왜?
맛있나?
응.
치킨이 옵니다. 와, 대박! 자기 언니가 좀 봐. 아, 나 치킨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음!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맞나?
가끔 여기서 사 먹어야겠어. 치킨 먹고 싶을 때. 아, 진짜 맛있다.
한국인이 하시는 건가?
그런가 봐. 음. 숙주 여기 있다고.
어,
다 나갔어?
어 여기 있다.
어디?
두 개 샀다 하나 샀다.
제일 많이 먹으니까 두 개 사.
뚜뚜띠.
숙주. 숙주 겟.
근데 안 줘도 될 것 같은데? 그냥. 키오스크, 키오스크 할 거니까. 나 이거 처음 왔어, 미국 와서. 나 처음이야.
All day 뭐 없나?
여기는 상하이 spicy 없지? <laughs> 당연히 없겠지? 빅맥 이거 미쳤다. 더블 빅맥.
더블 빅맥 뭐냐 저거.
<laughs> 저거 어떻게 먹어?
아, 저걸 먹고 싶긴 하네.
먹어봐.
아, 그냥 Popular 할래.
그래. 진짜 웃겨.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또.
그다음에 나, 나 완전 궁금해.
All day.
엄청 크다.
제발 가서 케첩 좀 받아.
번이 작.
음.
아, 진짜 맛있다.
공항거보다 여기가 더 맛있다. 한 입 먹어봐.
맞나? 아, 싫어. 나, 나 빅맥 안 좋아해.
한 입 먹어.
음, 맛있어.
하나 더 드시는 <laughs> 행체 몇.
음.
맛있어? 자기 스타일이야? 생선을 좋아하는 우리.
응.
대단하다.
<laughs> 어? 아, 아, 짜증나.
진짜 자기 옷 아니라.
내 옷 아니까 괜찮아.
웃는 거
<laughs> 아, 귀여워.
예쁘게.
<laughs> 맨날 사는 거 똑같아.
이거 맞나?
자기 이걸로 산다 그럼 그냥.
어. 어?
이걸로도 사게?
어.
그래?
이거, 이게 기본이잖아. 되게 샀다.
아니, 세 개 안 사. 두 개만.
이게 일 달러야, 일 달러.
아, 그래?
바로 말 돌리는 거.
<laughs> 마요네즈 샀어?
어, 이걸로 샀어.
올,
우리가 필요한 계란. 계란 세 개는 너무 많아. 그러면 한 달 먹자. 아니, 나 이 주. 한 달이래? 두 개 사고.
Organic yellow로 사자.
왜?
Yellow가 매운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어, 그걸로 하자.
양파
아니면 이런 거? 아, 이런 거. 그래서 하면 되겠다. 국, 국해 먹을 때 이런 거 넣으면 되잖아.
스튜.
응.
맛 좀 봐주세요, 셰프님. 첫 애호박 볶음입니다.
템.
에헴. 어때?
음.
괜찮아? 맛있어?
간 더 안 해도 되겠다.
아, 진짜?
응.
이제 참기름 좀만 두르고 참기름 뿌리면 끝.
응.
완성!
그렇게 맛있어? 응. 어, 신기해. 난 진짜 호박 안 좋아하는데.
어디? 응, 예쁘네. 나쁘지 않아. 응?
너무 커서 M으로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근데 L보다 M이 더 많은 것 같다. 맞지?
Hem. Um, I don't see why not. You would just have to take it like to your, you would have to find like your own tailor to hem them.
음. 아, 오케이.
Like we don't do it, unfortunately.
퇴근하고 오니까 남편이 이렇게 편지 적어놨어요. So sweet. 감동이에요.
응. 아, 뭐 생기는 것 같다. 전. 누가? 전. 응? 전. 전? 응. 내가 아침마다 커피 타주거든.
야, 자기 왜 내 반지 끼고 왔냐고. 아, 진짜 킹받네. 아, 내 반지 언제 끼고 왔어? <laughs> 어? 진짜 웃기다 진짜.
나
응. 음, 음. 아, 귀여워. 예, 어구구. 얼굴이 살 빠졌어, 자기.
아니거든.
다 안 됐고 사실 영화 제작 중단될 뻔한 적도 많았어요. 왜냐면 총알, 총알이 없어가지고. 그렇죠. 자금이 있어야 돼. 자금이 예, 예, 총알이 아니고 자금. 아, 우리 전문 용어들이 오늘 많이 나옵니다. 아니 근데 진짜 말씀하신 대로 또 올드보이에 이런 이야기가 있는지 몰랐어요.
잘 먹겠습니다.
뭔지 모르겠어서 안 가져왔다.
아니, 별일 없나? 응.
집사님이 차 안 살 거냐고. 맞다, 그 얘기했다. 차 안 사기로 했냐고 이런 거야. 그래서 그랬더니 아, 네, 아마 약간 이렇게 고민하고 있다고 했더니 얼마짜리 원하냐 그래서 천 달러라 했더니 천 달러? 이러더니
만 달러로 해야지.
그러니까 아, 만 달러인가요? 그랬더니 천 달러는 완전 다 깨진 거일 텐데 이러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사장님 개비소 개비웃었고.
엄청 놀라시더라고. 어? 천 달러? 천 달러? 왜 한 세 번 물어봤어. 천 달러? 그래서 너무 웃기다. 내가 생각해도. 근데 나는 약간 그런 칭찬을 들어도
약간
안도하지 않아. 뭔 말인지 알아? 그거 듣는다 해서 내가 잘한, 잘한다고 생각하지 않아. 한 번도, 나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 항상 의심을 한다 해야 되나? 내 자신을?
아니 운동선수였으면 잘했을 거야.
아, 그래? 아, 아직도 내가 부족하다 생각하거든. 그래서 누구보다 지금 열심히 하려고 막 열심히 뛰고 이러고 있긴 한데, 그래서 어떤 미국인 여자애가 나한테 나 이거 똑똑 치는 거야. 나 여기 뭐 일하고 있는데 했더니 걔 근데 되게 차가웠던 애거든? 인사도 잘 안 하고 되게 착한 애인데 차가운 애야. 뭔 말인지 알겠지? 근데 나한테 원래 표현도 잘 안 하고 이러는데 그날 내가 진짜 힘들었어. 엄청 막 그때 케이터링 막 삼백 개 사백 개 한 날 내가 엄청 막 이렇게 뛰어다녔거든. 그랬더니 얘기를 하더니 나한테 따봉 날렸어. 저 멀리서. 걔 그렇게 하는 지 처음이야. 그래서 나 기분 개 좋았어.
너무 좋아하네.
어, 그렇게 표현 안 하는 애가 하니까 진짜 완전 기분 좋더라. 완성. 좀 짜지?
음, 너무 맛있대.
아니야, 미역국 좀 짜, 자기야. 밥을 좀 많이 먹어야 될 거야.
음, 음,
<laughs> 좀 짜, 자기.
너무 맛있대.
자기 싱거운 거 좋아하는데.
너무 맛있습니다.
아, 너무 아쉬워, 미역국. 너무 오래 끓였어.
음,
생일 축하합니다. 음. 누구? 자기의 생일 케이크. 생일 축하해요, 우리. 짝짝짝짝해. <laughs> 치즈케이크 단내 장난 아니야.
몰랐어? 애기를 미국에 낳, 낳는 이유가 여기서 공짜로 학교를 다닐 수 있기 때문이야. 근데 유학 가고 싶다면은 공짜로 유학생활 할 수 있게 되는 거지. 대학교도 물론이야. 국립대학교 가면
생일이라고 이렇게 날씨 요정들이 나타났다니까? 이야, 애기 옷 예쁘다. 지인이랑 테키가 사준 거. 그래 봅시다. 날씨 미쳤다. 와, 훠궈. 하이디라오 소스로 만들었습니다. 와, 진짜 맛있어 보여. 훠궈 먹으러 오세요. 맛있을 것 같아. 훠궈 파리. 와, 진짜 맛있다. 하이디라오 온 것 같아.
와!
진짜 맛있지? 맛있지?
나 왜 이렇게 간 잘했냐?
그니까. 생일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짠!